어?
무슨 일이야, 폼폼?
방금 선주 나부에서 열차로 메시지를 보내왔어. 요점을 보니 아무래도 열차의 다음 여정 계획과 겹칠 것 같아.
오랜만이네, 은하열차 친구들. 개척 여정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나? 곧 나부 선주에서 성천 연무 의식이 진행될 예정이네. 그대들은 나부의 재앙을 막아준 선주연맹의 친구잖아. 그래서 신책부를 대표해 모두를 초대하고자 하니 시간을 내서라도 와줬으면 하네.
엄청 부산하네. 이제 막 가족의 조화의 축제에서 벗어났는데 곧바로 새로운 초대를 받게 되다니.
나도 그래. 게다가 연이어 축제에 참가하면 너무 놀고 먹는 것 같지 않을까? 열차의 본업은 성도와 항로 데이터를 복원하고 조사하는 일이잖아.
그럼 이번엔 마치 세븐스한테 열차 점검을 시킬까?
안 간다고 한 적은 없거든. 난 왁자지껄한 분위기가 좋단 말이야. 프라이데이나 세러데이 같은 뭔가가 튀어나와서 우리랑 대립하는 일만 없었으면 좋겠어.
나부 선주의 위기가 해결된 상황에서 연무 의식을 진행하는 건 나부가 평화롭고 안전하다는 걸 외부에 보여주기 위해서일 걸세.
페나코니에 갈 때도 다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가족이 보호하는 한 그 어떤 위험도 없을 겁니다. 라더니.
지레 겁먹을 것 없어. 연무 의식에는 조화의 축제처럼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지 않거든. 풍요의 흉물에 맞서 천군과 웅기군이 선주를 구한 일을 기념하기 위한 축제일 뿐이지. 의식 전후로 진행되는 별대목 순환 공연을 빼면 무예와 검술을 겨루는 대회뿐이야. 전에 봤던 타이키안 모터볼과 다를 것 없어.
히메코, 네 생각은 어때? 현재 열차의 상황을 고려한다면 블랙스완 씨의 제안대로 엠포리어스로 개척 여정을 떠나서 연료를 보충해야 해.
시간이 그렇게 촉박한 건 아니야. 이번 개척 여정은 상황이 좀 특별하니 다음 역으로 가기 전에 열차도 보급과 지원을 단단히 준비해두자고.
마침 헤르타 씨 소개로 여정을 떠나기 전에 세렌가 깊은 곳에서 고대 괴수의 유해를 가져와 지니어스 클럽 81번째 완매 씨와 거래하기로 했거든. 다녀오려면 적어도 몇 주는 걸릴 거야.
그럼 나부는 못 가겠네.
<laughs> 마치 세븐스? 관계 유지란 어른이 삶을 살아가는 데 치러야 하는 소소한 대가라고. 나부 선주가 초대했으니 친구로서 은하열차는 당연히 가봐야지. 내 계획은 이래. 우선 폼폼이 우리 모두를 나부로 보내주는 거야. 그런 다음 나와 웰트는 완매 씨와의 약속을 지키러 갈 테니 너희가 열차를 대표해 의식에 참석하는 거지.
너희들 괜찮겠나?
히메코 언니랑 웰트 아저씨는 진지한 연구 목적으로 가는 거라고. 고대 괴수의 화석이 검술 경기보다 재밌을 리가 있겠어? 게다가 나부의 친구가 많은 건 너잖아. 네가 안 가면 가서 뭐하고 놀라고. 네가 가이드 해줘야지.
모두가 합의를 본 것 같으니 난 선주 나부로 워프할 준비를 할게.
세렌가 깊은 곳. 그 여자는 대체 뭘 찾으려는 걸까? 지금까지의 고대 괴수에 관한 연구는 우리가 그 생명체에 대해 무지하다는 걸 증명할 뿐인데.
무지함이야말로 천재가 나설 수 있는 분야지. 과학의 목적이 바로 무지함이라는 장막에 구멍을 뚫는 일이잖아. <laughs> 너무 우릴 그리워하진 마. 재밌는 고대 괴수의 화석을 보게 된다면 선물로 몇 개 가져올게.
세렌가 깊은 곳. 그 여자는 대체 뭘 찾으려는 걸까?
모처럼의 휴식 시간이야. 놀다가 지치면 언제든 쉬라고.
히메코 언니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데 선수라니까. <laughs> 고대 괴수의 화석과 연무의식 중에선 역시 후자가 재밌게 들리지. 참, 다낭! 나부에 도착하면 이번엔 우리랑 같이 내려서 돌아다닐 거야?
너희가 나부를 헤집고 다니게 두는 건 안심이 안 돼서 말이지.
게다가 웰트 씨 말이 맞아. 불멸의 거목 재앙이 막 잠잠해진 지금 장수종이든 단명종이든 다들 아직 재앙을 두려워하고 있어. 경원 장군이 이런 시기에 연무 의식을 연 건 나부가 안정되었다는 걸 외부에 보여주기 위함이 분명해. 그분의 초대를 받았으니 옛 친구를 보러 가는 게 인지상정이지.
떠났던 곳에 다시 돌아오니 온갖 감정이 휘몰아치는 것 같아. 시를 읊을 정도는 아니거든. 그냥 지난번에 선주에서 겪었던 우여곡절과 풍파가 떠올라서 그래. 이번에는 협박이나 계략에 당해 온 것도 아니고 지명수배자를 체포할 일도 없어. 하역부두에 착륙한 건 더더욱 아니지. 이렇게 순조로운 건 정말 오랜만이야. 어쩔 수 없잖아. 이게 무명객의 숙명인걸. 별대목의 바다가 이렇게 소란스럽다고? 오늘따라 유난히 더 북적이는 것 같아. 옆 사람 말이 안 들릴 정도야.
연경이 장군님의 명령을 받고 우릴 데리러 온다고 했는데 대체 어디 있는 거지?
배틀 앞으로 가서 기다리자. 부두에서 가장 눈에 띄는 랜드마크잖아.
저기, 잠깐만! 저 사람들 우릴 부르는 건가? 보아하니 페나코니 사람 같은데? 혹시 나부선지에 대해 잘 알아?
대충은 무슨 일인데?
우리 둘은 페나코니에서 왔어. 혹시 어딘지 알아? 우린 재밌는 꿈세계 소재를 찾기 위해 선주에 온 거야.
이런 우연이 있네. 우리도 방금 거기서 왔거든.
잘 됐네. 혹시 이 나부에 가볼 만한 명소가 있을까?
맞아. 우린 선주 전문가거든. 이 시기에 온 여행객은 대부분 연무의식을 보러 갈 거야. 우리도 그 의식 때문에 왔거든.
연무의식은 당연히 알지. 하지만 연무장은 아직 개방되기 전이잖아.
소문에 따르면 이번 연무장은 나부에서 퇴역한 거대 군함을 개조해서 만들었다고 하던데.
그야 당연하지. 거대 군함이니 민영 별땡목보다 훨씬 클 거야.
그런데 함선은 몇 주 후 연무의식이 시작되어야 탈 수 있잖아. 그 전까지 마냥 놀고만 있을 수는 없어서 너희한테 가볼 만한 명소가 있는지 물어본 거야.
우리는 페나코니의 꿈세계에서 보기 드문 특별한 경험을 찾고 싶어. 우리 고객들은 그런 꿈방울을 제일 좋아하거든.
에휴, 선주는 네 전문이니까 어서 아이디어를 내봐. 이봐! 다른 사람한테 이상한 의견을 냈다가 체포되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laughs> 너 참 재밌다. 좀 믿을 만한 제안 좀 해줘.
잠깐, 어쩌면 이상한 의견이 아닐지도 몰라. High risk, high return이란 말도 있잖아. 가자, 거목을 올려보자고.
천천히 가. 같이 가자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 너희들 혹시 나중에 무슨 일 터졌을 때 우리까지 불면 안 된다. 아휴, 무슨 일 생기진 않겠지? 좀 불안하긴 한데.
저길 봐. 연경이 도착한 것 같아.
진짜네? 어서 가서 합류하자.
여러분, 이쪽이에요, 이쪽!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에요.
우리가 떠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연경, 혹시 너 말이야.
왜 그러세요, 마치 세븐스 씨?
꼬마들은 순식간에 훌쩍 커서 몰라보게 달라진다고 하더라니. 혹시 키가 좀 컸어?
아, 우리가 떠난 지 몇 달이나 됐다고.
아이, 선생님, 왜 이러세요?
미안, 지금까지 몇 차례의 모험 탓에 경계하는 게 버릇이 됐거든. 어떤 곳이든 처음으로 우릴 맞이하는 사람은 조심해야 해.
이렇게까지 절 경계하신다고요?
알잖아. 저번에 선주에 왔을 때 우릴 맞이했던 사람이.
아, 하긴 경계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
그나저나 나부에서 이렇게 활기찬 광경은 처음 보는 것 같아.
사실 불멸의 거목 위기가 지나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연무의식을 진행하는 게 시기상조가 아닐까 걱정했었어. 하지만 별뗏목의 바다를 보니 장군께서 때를 잘 맞추신 것 같군.
네, 여길 오가는 사람들 중에는 다른 동천 주민뿐만 아니라 여러분처럼 멀리서 온 손님도 많아요.
연무의식을 앞두고 별대목의 바다를 오가는 여행객이 많아졌어요. 웅기군의 안전작업도 전보다 몇 배나 바빠졌죠. 장군님께선 나부가 재앙의 그늘에서 벗어나려면 이 연무의식이 꼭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무덕을 보여주고 민심을 안정시키고 사계를 끌어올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의식을 계기로 우방국 손님을 초대해 무역 거래를 성사시키거나 평화를 이룰 수도 있다죠. 그래서 연맹은 이번 의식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를 축하하기 위해 주명과 요청선주에서는 사자를 파견했죠. 네, 혹시 천성용광로라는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웅기군의 무기기술 중 50~60%는 그곳에서 제공받고 있어요. 주명선주는 뛰어난 장인이 많은 걸로 유명한데 주명의 회엄장군은 장인 중의 장인이라고 해요. 아, 그분께서 만드신 보검을 받는다면 꿈이라 하더라도 웃으면서 깨어날 것 같아요.
참, 연경, 우린 이제 어디로 가?
아이고, 정신없이 말하느라 잊고 있었어요. 장군님께서 여러분을 사진궁으로 모셔오라고 하셨답니다. 오랜만에 만났으니 여러분에게 열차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네요.
관심 있는 얘기가 나오니까 연경도 어린애 같은 모습을 보이는구나. <laughs>
그러게.
모두 속히 집결하라! 사람들을 지켜!
안전작업에 실수가 있어선 안 된다고 얘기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죄송해요, 여러분. 저는 우선 상황을 좀 둘러보고 올게요.
우리도 같이 갈게.
사람들을 지키세요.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보리인?
타겟 정찰 완료.
보리인이 여긴 어쩐 일이지?
적측 데이터 수집할 포획 마커 활성화.
그만 날뛰어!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분위기가 충분히 달아올 합동 공연 시작!
강하다 박그리!
꿈은 이루어진다고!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이런!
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런, 잡담할 시간이 없네.
검을 돌려주시겠... 내 검이! 갑작스러운 일이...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사건의 경위를 확인해야 할 것 같아요.
선주 친구, 우릴 구해준 건 고맙게 생각해. 근데 화물까지 압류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습격 사건의 전후 관계가 파악될 때까지 당신들의 화물을 압류하고 검사해야 한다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모든 조사가 끝나면 화물과 함께 압류를 해제하고 당신들을 보내드리도록 하죠.
애초에 이 화물은 나부로 운송된 게 아니야. 게다가 이건 컴퍼니의 특허 과학기술이라고. 근데 무슨 검사를 하겠다는 거야?
절차에 따라 나부에 도착한 모든 화물은 검사를 거쳐야 합니다.
이건 입항했다고 보기도 좀 그렇지. 우린 보리인한테 습격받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나부의 항구로 대피한 거라고.
아무래도 한동안 저렇게 실랑이를 벌일 것 같네요. 저런 끝없는 말다툼에는 가급적 휘말리지 않는 게 좋겠어요. 이 부대를 책임지는 통솔자가 누구지? 해명을 듣고 싶은데.
접니다! 죄송합니다. 잠시 한눈을 파는 바람에 전부 제 잘못입니다.
그럼 얘기해봐. 연무의식을 앞두고 나부는 안전을 최우선시하는데 별대목의 바다에 어떻게 보리인 범죄자가 나타난 거지? 절차에 따르면 위험한 중범죄자는 별대목에 단단히 갇힌 채 유폐옥으로 보내져야 해. 누가 죄수를 호송하는 배를 여객 부두에 정박시켜도 된다고 했어?
대장의 잘못이 아니라 주명의 사절 함선이 과학에 열정적이었던 탓이죠.
넌 또 누구지?
전 당직 중인 순찰대 무관 로근이라고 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연경효위. 갑작스럽긴 했지만 절대 이 대장의 잘못은 아니에요.
나부를 지나던 컴퍼니 운송선이 목적지를 앞두고 보리인에게 습격을 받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주명의 사절 함선이 나서서 보리인 강도를 처치하고 선실에 가뒀죠.
나부의 우주구역에서 컴퍼니의 함선이 보리인에게 약탈을 당했는데 주명의 사절이 그들을 구했다? 하, 정말 복잡한 사건이네.
저도 이해가 잘 안 가더군요. 주명의 사절 함선은 규칙에 따라 여객 부대에 정박한 후 이 죄수들을 나부에 인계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요즘 수많은 외부인이 나부로 몰려들면서 별뗏목 항로의 부담이 늘어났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호송 중이던 별뗏목과 항로가 통제되기도 전에 보리인이 급하게 뛰쳐나가는 바람에 조금 전 광경이 펼쳐졌답니다.
지금 당장 이 죄수들을 유폐옥으로 보내겠습니다.
확실히 급박한 상황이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었군. 사후 처리를 위해 이 사건을 지형사 치안청에 보고해두도록 하지. 아무래도 어떻게 처리할 생각인지 들어봐야겠어. 알아보면 신책부가 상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연경, 갈수록 어른스러워지는 것 같네.
마치 세븐스 씨, 놀리지 마세요. 연무의식이 머지않은 선주의 안전은 팽팽하게 당겨진 현과 같아요. 겉보기엔 평온한 듯 하지만 살짝만 건드려도 그 여파가 상당하죠.
조금 전에 우리가 해치운 그 녀석들은 대체 정체가 뭘까?
네, 늑대머리를 한 괴물이 바로 보리인이에요. 선주의 오랜 적인 풍요의 흉물이죠. 보리인은 거대한 세력으로 오랫동안 여러 세계를 가차없이 약탈하고 노예로 부렸어요. 그 피해는 우주 곤충 재난에 뒤지지 않을 정도였죠. 30년 전 연맹은 그들과 큰 전쟁을 벌이기도 했어요. 지난 몇 년 동안 좀 조용하다 싶었더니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이야.
조금 전 그 무관의 말대로라면 그들은 나부의 우주구역에서 컴퍼니의 함선을 습격한 건가? 이렇게 대담한 습격이라니 뭔가 좀 수상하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컴퍼니와 깊은 원한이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아, 괜한 얘기는 그만두고 본론으로 돌아가죠. 장군님께서 여러분을 사진궁으로 모셔오라고 하셨어요. 사실 여러분과 더 대화를 나누고 싶지만 아무래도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어서요.
마음에 걸린다고? 설마 우리더러 보리인 쫓는 걸 도와달라는 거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사소한 일이에요. 그게 조금 전에 나타났던 그 아가씨가 제 검을 가져갔잖아요. 혹시 모르니 지형사에 가서 분실 신고를 해볼까 해서요.
그 사람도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야.
멀리 가진 않았을 텐데 더 안 찾아볼 거야?
장군님이 기다리고 계실 테니 어서 가죠.
걱정 마. 그런 실력의 소녀는 흔치 않을 테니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성가신 녀석들이 정말 많군.